거기 가서 보시니까 진짜 한탄강 물로 농사 지을 수 없다는 걸 실감할 수 있죠. 워낙 깊어요. 그걸 끌어올 예전에는 양수기도 없었고 그래서 한탄강 물은 소마저기 밖에 농사 못 짓는다는 거 그걸 실감했고, 오늘 우리는 왜 이렇게 정말 재수가 좋은지 몰라. 더럽게 재수가 좋아. 어? 왜 그래요? 아우, 왜 어저께 비가 좀 하루 늦춰서 오늘까지 좀 오지 왜 비가 안 오는 거야. 미리 싹 청소해 줬잖아요. 걸어가도 먼지 안 나게. 이쪽 관광객이 많아서 북석북석 해가지고 먼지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고석정의 물이 좀 탁했죠. 속이 보일 만큼 아주 맑고 좋습니다. 여기 물은. 아까 잠시 말씀드렸듯이 이게 여기가 미국 전쟁 사령관이 이쪽에 와서 여기 난공불락이라 해서 철의 삼각이라고 하는 철의 삼각 Iron Triangle이라는 그 명칭을 붙였어요. 철의 삼각 지역인데 여기가 철원, 여기가 평강, 여기가 김화 이렇게 해서 삼각지대예요. 그런데 서쪽의 끝이 지금 철원이거든요. 철의 삼각지대. 근데 여기를 벗어나서 이제 평화 두루미 전망대를 가는데 아까 임꺽정이가 이렇게 하고 있는 장면 보셨죠? 장사. 근데 제가 그 임꺽정이를 업었죠? 안 보셨어? 아까 한참 업었어. 지금 고함까지 지르면서. 그런데 거기 가면 그 응용미술이 참 대단해. 주전자 뚜껑 하나를 해도 뭐 두루미처럼 만들고 이게 다 기가 막히잖아요. 근데 아까 그 의자, 야외 의자가 딱 두루미로 돼 했잖아요. 왜 여기가 두루미예? 여기가 왜 가을에 이쪽으로 올 때는 꼭 그 개인 망원경을 갖고 오세요. 가다 보면은 그 두루미 이렇게 망원경을 보면은 다 예쁜 모습이 다 보여요. 이게 왜 여기가 두루미냐고.
철새 돌이지.
겨울이면 그 철새가 두루미가 따뜻한 남녘으로 날아가기 위해서 중간 기착지로 여기에 머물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엄청나게 추운 곳이에요. 여기가 엄청 춥거든. 그런데 왜 더 남쪽, 순천 쪽이나 이렇게 남쪽으로 안 가고 왜 여기에 머무냐고. 평야지대에서
먹거리가 있는 거 아니에요?
먹거리가 있어서 김제 평야 가면 더 많은데, 나주 평야 가도 더 많은데, 따뜻한 곳. 여기 추운 곳에도 앉는 이유가 뭐냐면 샘통이지. 진짜 샘통이지. 여기가 샘통이 있어요. 철원지방에 거기 샘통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물이 지하수가 절절절 나오는데 한겨울에도 6도 이하로 안 내려가요. 얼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겨울 멀리 안 가고 중간 기착지로 먹을 것이 많은 거야. 한겨울에도 따뜻해서 그 샘통이 곳곳에 있어요. 더구나 이제 기계화가 돼. 옛날에 이 낫으로 이렇게 펼 때는, 낫으로 펼 때는 한 알이라도 안 떨어뜨리고 다 이삭 죽기까지 했죠. 근데 이쪽 사람들은 일부러 흘려. 두루미 와서 먹으라고. 두루미 와서 먹으라고. 그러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 기계화가 돼서 탈곡기 이렇게 쭉 걷고 가면 저절로 뚝뚝뚝 두루미가 먹을 만한 곡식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게 한겨울에도 이게 저런 잡초가 자랄 만한 논빼미가 따뜻한 물로 있지, 나달이 많이 떨어져 있지. 여기 와서 겨울을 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샘통 지역을 가봤거든요. 근데 그쪽 옆에 가면 또 이 사람들이 그 기분 나쁜 새가 날라와. 이쪽 지역 사람들이 그 날라오게 해. 닭을 수십 마리 잡아가지고 탁 던져줘요. 돼지고기도 던져주고. 뭐? 독수리. 독수리 와서 먹어라. 그러니까 이쪽이 그 철새들의 요람지야. 모내기를 했네. 모내기를 좀 했죠. 바닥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그 벼 수확을 맨 먼저 하는 곳이 철원지방입니다. 결뚝 땅이니까. 벼 수확을 제일 먼저 하는 곳이. 그래서 이제 철새들의 천국이지요. 여기 이제 가시면서 보면.